팬텀 친구가 285렙 찍고 카르시온에 왔다. 달라하트로 도망가고 싶은데 290은 너무 멀다. 흑흑. 대더다나 해야지. 엔키 대신에 블랙 넣으니까 치우는 게 아주 시원시원하다. 상당히 만족스러움. 조만간 예티로봇도 밍밍부인으로 교체하지.
A few moments later.
수요일이라 빨리 부캐로 보스를 돌아야 한다. 원래 보통 부캐 보스들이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까지 다 끝내놓는 편인데 이번 주는 어쩌다 보니 수요일까지 밀어버렸네. 그래도 딱 두 캐릭 남아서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듯. 암튼 다 돌았다. 근데 이제 뭐함? 오랜만에 로얄이나 까볼까? 딱 5개만.
Nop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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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, 개망했는데. 페이백하고 매포로 딱 2개만 더.
Nope, nope.
아, 조졌네.